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상한 심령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목회사관학교에 특별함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육 기 졸업생들이 후배들을 위해서 아, 맛난 점심을 차려주는 그런 섬김의 실천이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마스크를 쓰고 가림막을 하고 거리를 두고 그렇게 수업을 들어야 하는 열악한 환경의 후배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선배들의 헌신이 천국에서 기억될 만큼 아름답게 후배들을 축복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난주간 다섯째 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 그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면서 정말 주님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새로 번제 드리는 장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 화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입니다. 홍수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과 돌보심을 깊이 경험하며 생명을 건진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노아의 믿음이 담긴 번제를 그 향기를 받으시고 이런 표현처럼 그 예배를 받아주시며 그를 축복해 주시는 장면이죠. 노아는 홍수 심판의 과정을 보면서 자신의 힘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이 건져졌음을 알고 아, 자신의 그 전적인 무력함을 고백하며 감사의 번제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드린 감사의 번제를 기쁨으로 받으시며 그 향기를 받으시고 아, 그를 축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제사를 받으시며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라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는 심판의 때까지 세상의 삶이 쉬지 않도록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하십니다. 쉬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거죠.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 이것이 쉬지 않고 돌아가는 예, 그런 세상을 하나님이 지켜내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중에서 저에게 울림을 주는 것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아담 타락 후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에 대해 전적으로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만일 그 같은 죄성의 결과를 가지고 노아의 홍수처럼 대심판을 하나님께서 반복하신다면 인생 중에 누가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아마 다 죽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예배하는 노아의 예배를 받으시면서 그 인간의 무력함을 보고 계시는 거죠. 아, 인간이라는 존재가 이렇게 무력하지 몰랐던 게 아닙니다. 여기에 중요한 초점은 이 예배가 가지는 가치인 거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은 그 인간의 무력함의 한숨을 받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예배 속에 하나님의 그 무력함을 덮어주시는 은혜가 임하는 거죠. 예배는 하나님 앞에 죄성으로 타락한 인간의 무력함이 보여지는 자리고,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은혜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의 무력함, 아, 그래서 깨지고 넘어지고 상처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붙잡아 주시고 덮어주시고 치료하시고 일으켜 주시는 것이 바로 예배의 아주 중요한 핵심임을 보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실존을 몰라서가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모든 인류가 심판을 당한 현장에서 유일한 생존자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가 믿음을 따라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때, 그것을 기쁘게 하나님이 흠향하실 때 하나님은 결심하셨습니다. 다시는 사람 때문에 이런 심판을 하지 않겠다. 내가 이제 사람의 무력함을 내가 인정하겠다. 그런 표현입니다. 또 땅이 존재하는 한 심판의 때까지 이 땅의 삶, 심고 거두고 춥고 덥고, 어? 그 다음에 낮이 있고 밤이 있고, 이런 인간의 삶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며 일하시도록 일하시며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특별하게 저에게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의 예배 속에는 뭔가 많은 인간의 퍼포먼스를 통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하는 요소들이 많아지는 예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의 고백이 생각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는 것. 통회하고 정말 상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멸시치 않으시고 그를 받아주신다는 거죠. 저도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자랑스럽게 드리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인간은 모두 이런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 나의 크기와 다른 하나님의 크심 앞에 겸손히 나의 약함을 내려놓으며 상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것이 예배임을 오늘 깨닫게 하십니다. 주님은 골고다에서 그 어떤 저항도 없이 아주 무력한 모습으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아무 죄도 없으신 주님이 그렇게 무력함으로 죽어질 때 하나님은 그 무력한 예배를 받으시고 인류 구원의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신 것임을 묵상하게 됩니다. 고난주간 다섯째 날 뭔가 나를 주장해야 사람들이 나를 인정할 것 같은 세상에 주님처럼 무력한 모습으로 참된 예배자가 되라, 이렇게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무력함을 주님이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돌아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 나의 예배가 내 자랑을 품은 예배는 아닌지, 상한 심령으로 죄에 무력한 인간의 실존을 보이는 예배가 아니라 나의 자랑과 나의 힘을 보이는 예배가 된 것은 아닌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 하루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의 상한 심령을 깨뜨리며 드리는 예배자로 사는 하루가 되기를 결단해 봅니다. 주님, 이 하루 주님처럼 무력하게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전적인 깨어진 상한 심령으로 주님을 구하게 하소서. 인간의 가능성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붙드는 상한 심령의 예배자로서는 이 하루로 주님 받으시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서 힘이 없어 무력하게 죽으신 것이 아니라 인간 실존의 예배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무력한 십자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뭔가 많은 힘을 과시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그 하나님 앞에 가장 무력한 모습으로 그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측량할 수 없는 차이를 인정하며 가장 무력한 그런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서는 예배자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를 위하여서 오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십자가를 묵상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